안녕하세요. 젤리의 포켓몬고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이삭 토스트에서 한정판으로 나온 포켓몬스터 배지 언박싱 영상입니다. 따끈따끈하게 도착한 이삭 토스트입니다. 바로 어떤 이벤트인지 확인해 볼게요. 프렌치 토스트 세트를 먹으면 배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총 열다섯 가지 종류가 있고 배지는 랜덤입니다. 토스트 세트를 시키면 쇼핑백도 줍니다. 쇼핑백에 있는 캐릭터가 다 너무 귀여워서 사용하기보다 소장용으로 냅두고 싶네요. 하나만 사면 아쉬우니까 세 개를 한 번에 주문했습니다. 토스트는 햄치즈와 스크램블 두 가지 세트 각각 주문했습니다. 자, 그럼 본 게임인 배지 언박싱 시작합니다. 하나씩 보기보다 세 개를 한 번에 봐볼게요. 오! 전설의 포켓몬 뮤입니다. 금색깔의 뒷면이 예뻐요. 두 번째는 과연... 음, 음, 음? 또, 또 뮤츠?
아, 내 눈!
예? 삼뮤츠 실화입니까? 몰래카메라 아니죠? 자, 그럼 역시나 생동감 있는 모습의 뮤를 포켓몬고로 볼게요. 포켓몬고 게임에서도 하나만 얻을 수 있는 뮤입니다. 육천오백 원에 토스트와 배지, 가성비 좋네요. 회전판으로 한번 봐볼게요. 캐릭터도 귀엽고 금색 테두리의 배지, 소장 욕구를 불러일으킵니다. 뮤가 세 개 한 번에 나온 거 보니 열다섯 개를 모으기는 힘들 듯 싶네요. 이렇게 해서 이삭토스트 이벤트 포켓몬 배지 언박싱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